우리말 바로 쓰기 시간입니다. 네, 차치하다란 말에 대해서 오늘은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차치하다란 말은 참 어려운 말입니다. 단어의 소리도 듣기가 좋지 않은 것 같아요. 차치하다. 사전에서 찾아보면 이제 다음과 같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일 번. 주로 무엇 무엇은 차치하고의 구성으로 쓰여 무엇이 무엇을 내버려두고 문제를 삼지 않다. 이 번. 주로 무엇 무엇은 차치하고의 구성으로 쓰여 무엇이 어떻게 할지 내버려두고 문제를 삼지 않, 않다. 중국 글자를 살펴보면 또 차에 둘 치자를 쓴 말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중국 글자로 정확하게 어떤 말인지 이해하기 어렵죠. 이게 또, 또 차에 둘치가 무슨 말인지. 또 둔다는 말은 좀 이상하고요. 그냥 사전에 나온 의미를 보고 이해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 사전에 나온 그 예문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. 일. 그의 주장의 진위 여부는 차치하고 그 주장의 제기 방식이 문제이다. 이. 영화나 비디오가 사회 병리의 주범이 되고 있음은 차치하더라도 텔레비전이 이에 가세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. 일 번을 쉬운 말로 바꿔보면 이제 다음과 같겠죠. 네, 그의 주장의 진위 여부는 문제로 삼지 않고 그 주장의 제기 방식이 문제이다. 좀 이상하죠. 문장을 좀 더 부드럽게 바꿔보면 이렇게 바꿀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의 주장의 진위 여부는 일단 내버려 두고 그 주장의 제기 방식에 주목해보자. 이렇게 바꿔볼 수 있겠죠. 일 번은 이렇게 고치면 되는데 이 번은 사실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습니다. 제가 좀 바꿔보면 영화나 비디오가 사회병리의 주범이 되고 있음은 문제로 삼지 않더라도 텔레비전이 이에 가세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. 네, 이렇게 바꿔도 이 문장이 무슨 말인지 전 잘 모르겠어요. 정확하게 무슨 뜻인지 잘 파악이 되지 않습니다. 어려운 단어를 쓸 때 문제점은 쓰는 사람도 이제 정확하게 뜻을 모르고 쓰기 때문에 정확한 의미를 전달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번 문장 같은 경우는 어, 잘 모르겠어요. 무슨 말인지. 그래서 쉬운 말을 써야 할 것 같습니다. 차치하다 대신에 문제로 삼지 않다 또는 일단 내버려 두다로 풀어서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.